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 일을 겪은 사람들이 친구들에게 나 이런 일 겪었다 라고 말한다면 진짜 거짓말 좀 그만, 주작 좀 그만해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믿을 수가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오늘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사건들, 주작보다 더 주작같은 실화 Top 3입니다. 주제 제보해주신 김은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3위! 번개를 7번 맞은 사람. 혹시 번개 맞아본 사람? 저는 물론 제 지인도 번개를 맞았던 사람이 없어요. 또한 번개를 맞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도 없죠. 아니 근데 지금 소개해드릴 분은 번개를 무려 7번이나 맞으신 분입니다. 이런 어마무시한 기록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까지 하신 분이시죠. 버지니아주 셰넌도어 국립공원의 산림관리인으로 평생을 살았던 고 로이 설리번 씨는 1942년부터 1977년까지 총 7번의 번개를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번개를 맞았음에도 머리털과 눈썹털 등이 타는 것을 제외하고 이상징후가 없었다고 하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일반인이 번개 맞을 확률이 1년에 50만 분의 1이라고 하는데 이를 7번이나 겪을 확률은 7.825 곱하기 10의 39제곱 분의 1이라고 합니다. 이거 숫자가 너무 커서 뭐라고 읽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일을 연달아 겪으셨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에 그는 인간 피뢰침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주변 사람들은 그와 다니면 번개를 맞을 수 있다고 하여 고 로이 설리번 씨를 피했다고 전해집니다. 아무튼 살면서 번개를 7번이나 맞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 듣고도 믿기지가 않네요. 2위! 7번 넘어져도 일어난 사나이. 정말 위험한 상황을 7번이나 겪고도 살아남아 마지막으로 복권 1등까지 당첨된 사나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세계에서 가장 운이 좋은 남자라는 칭호를 달고 있는 사람이죠. 크로아티아의 음악교사였던 프란 세락이 겪은 일을 살펴보자면 1962년 열차 탈선으로 17명이 사망했는데 프란 세락은 팔이 부러지는 부상을 입고 탈출에 성공해 생존하였고 1963년 생애 첫 비행기를 타지만 비행 도중 갑자기 비행기 문이 열려 세락은 밖으로 날려져 땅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는 근처 건초더미 위로 떨어져 생존했지만 날고 있던 비행기는 동체가 두 조각으로 분리되었고 19명이 숨졌죠. 1966년 타고 있던 버스가 강으로 추락해 버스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졌지만 세락은 탈출에 성공. 1970년 운전하던 도중 승용차에 불이 붙어 그 자리에서 바로 탈출했는데 탈출하자마자 자동차 연료탱크 폭발사고. 1995년 버스에 직접적으로 치이는 사고를 겪었지만 생존. 1996년 산악도로 운전 중 마주오는 트럭을 피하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게 되는데 그 충격으로 세락은 자동차 밖으로 튕겨져 나와 살아남았고 자동차는 90m 절벽으로 추락 및 폭발. 그리고 2005년 복권 1등 당첨으로 60만 파운드 수령. 지금 환율로 따지면 9억 3천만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닌가? 운이 나쁜 사람으로 봐야 되나? 1위! 기적의 방송사고. 호주에서 트럭 운전을 하던 빌 모간. 그는 1998년 6월 트럭 운전을 하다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사고로 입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몸에 약물을 투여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빌 모건의 몸은 해당 약물에 알레르기가 있었고 14분 이상 사망 판정을 받았지만 결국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었고 병원에서는 가족들에게 이제는 그만 포기하시라고 두 번이나 생명유지장치 제거 권유를 할 정도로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지만 12일 후 그는 기적처럼 깨어나게 됩니다. 또한 그의 몸에는 어떠한 후유증도 없었죠. 빌 모건은 이를 기적이라고 생각했고 이 기적을 빌어 즉석 복권을 샀습니다. 근데 말도 안 되게 이 즉석 복권이 당첨되게 됩니다. 무려 17,000 호주 달러, 현재 한화로 따지면 1474만원 정도 되는 자동차였죠. 이 기적의 이야기가 방방 곳곳에 퍼지게 되었고 지역 방송사에서 그를 인터뷰하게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빌 모건은 당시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 또 복권을 사게 되는데 그 복권이 25만 달러에 당첨되었습니다. 한화로 2억 1680만 원어치였죠. 그렇게 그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생방송에서요. 죽을 위기를 극복한 것을 기적으로 보고 이를 기리기 위해 복권을 샀는데 1,000만 원이 넘는 자동차를 얻게 되었고, 이 기적의 이야기를 취재하다가 상황을 재현하면서 복권을 샀는데 이게 또 당첨되어 2억 1680만 원의 당첨금을 수령받는다라. 진짜 누군가에게 이야기해줘도 절대 안 믿을 것 같네요. 근데 진짜 부럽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런 일들을 실제로 겪는다면 과연 어떤 느낌일지 정말 감도 안 옵니다. 저도 이런 레전드 썰이 생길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살아볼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엄청난 경험들도 제 인생에 한 번 정도는 있겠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활동하는 차말남이 되겠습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해요. 뿅!